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 이천십육 Animation and Visual Effect 제일 강 강사 최희선입니다. 자, 먼저 애니메이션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애니메이션이란 생명이 없는 사물에 영혼이나 정신을 부여하는 행위를 뜻하게 됩니다. 즉, 생명을 지니지 않는 것이 작자의 의도에 따라 의인화되어서 각종 영상 매체를 통하여 창조되는 기술이나 기법을 애니메이션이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자, 이 애니메이션의 구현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컴퓨터 애니메이션이란 디지털 애니메이션이라고도 하게 됩니다. 자, 지속적으로 진보된 기술에 힘입어 더욱 발전하고 있는 애니메이션 기법으로서 자, 우리가 어릴 적에 봤었던 만화와 현재 제작되고 있는 만화, 자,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런 만화를 보시게 되면 예전보다는 훨씬 더 사실에 가깝게 영상이 만들어지고 있는 걸 확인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끊임없이 발전을 하고 있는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요. 자, 우리는 이 애니메이션 기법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 자, 우리는 기초적인 부분부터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애니메이션 작업할 때 사용이 되는 인터페이스 부분부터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맥스 화면에서 하단에 보시게 되면 애니메이션에서 주로 사용하는 tool들이 모여져 있는 걸 확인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지금 이 부분을 잘랐는데요. 자, 하단 부분이에요. 맥스 화면에서 하단 부분, 그러면 여기 위쪽에는 viewport가 있고 오른쪽에는 command panel이 있겠죠. 자, viewport 아래 보시게 되면 영 슬래시 백이라고 되어 있는 time slider가 있는데요. 자, 이 time slider를 좌우로 드래그해서 원하는 프레임으로 우리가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자, trackbar라고 해서 현재 선택한 object에 설정된 애니메이션 키를 원하는 keyframe의 위치를 이동하거나 또는 삭제하거나 또는 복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time slider를 이동해서 원하는 키 값에서 우리가 원하는 키를 만들어 주시게 되면 자, 여기 trackbar에 keyframe이 만들어지는 걸 우리는 확인해 줄 수가 있고요. 그 keyframe을 선택해서 위치를 변경 또는 삭제, 복사를 할 수가 있다는 뜻이 되는 거죠.
자, 아래로 내려오시게 되면 자, auto key, set key, 위쪽에 있는 게 auto key, 아래쪽에 있는 게 set key인데요. 자, 키값을 부여해 줄 때 우리는 이 auto key와 set key를 사용하게 돼요. 자, 그리고 아래로 내려오시게 되면 자, key filter라고 돼 있죠. 자, 자물쇠 버튼을 클릭해서 생성된 키의 종류를 설정해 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오른쪽에 있는 부분을 Animation Time Control이라고 해서요. 자, 보시면 자, 제일 먼저 여기 재생 버튼이 있어요. 자, Play Animation이라고 해서 자, 제작한 애니메이션을 활성화된 창에서 미리 보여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양 옆에 있는 키들은 자, Next Frame, Previous Frame이라고 해서 한 프레임씩 앞뒤로 이동을 해줄 수 있는 버튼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가장자리에 있는 아이들은 자, Go to Start, Go to End라고 해서 자, 애니메이션의 처음과 끝 프레임으로 이동할 수 있는 아이콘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줄 보시게 되면 자, Key Mode Toggle이라고 해서 키 모드로 전환되고 애니메이션 버튼 모양이 바뀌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키 값을 슬라이더 말고 직접 타이핑해서 입력을 해줄 수도 있게 됩니다. 자, 마지막에 육 번 보시게 되면 자, Time Configuration이라고 해서 자, 애니메이션의 프레임, 프레임률을 조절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먼저 맥스 화면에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맥스 화면이고요. 늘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자, 리셋해서 모든 값들을 초기화를 시켜주시고요. 자, viewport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여기 애니메이션에서 주로 사용하는 것들이 있다고 했어요. 자, 제 화면은 팔백에 육백의 해상도이기 때문에 자, 지금 이 부분이 좀 짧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자, 보통 해상도에 보시게 되면 자, 요, 자, trackbar, trackbar 부분이 길게 백 프레임까지 쭉 만들어져 있는 거 확인해 주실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 영 슬래시 백이라고 해서 자, time slider라고 한다고 했었죠. 자, time slider를 드래그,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드래그해서 움직여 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시면 자, 얘가 trackbar 부분이죠. 자, 현재 내가 만약에 삼십 프레임에다가 자, 키값을 지정을 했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에 키값이 들어가는 걸 확인해 줄 수 있고 걔를 복사나 또는 삭제, 이동해 줄 수가 있어요. 자, 일단 한번 애니메이션을 하나 제작을 해보고 그 다음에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 저는 top에서요. 자, teapot, teapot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자, 그리고 move를 사용해서 얘가 top에서 봤을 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자, 프레임은 백 프레임까지 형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나는 자, 영부터 백 프레임까지 이동하는 애니메이션을 만들기 위해서 자, 영 프레임에는 요 위치, 그리고 백 프레임에는 이동한 이 위치의 키값을 넣어주려고 해요. 자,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자, auto key와 set key. 자, 둘 중에 원하는 방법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일단 먼저 set key로 작업을 해줄 거예요. 자, time slider를 이동해서 원하는 keyframe으로 이동을 해주세요. 자, 나는 영 프레임에다가 키값을 만들어 줄 거야. 자, time slider를 영 프레임에다가 놓고요. 그 다음에 자, set key 버튼을 먼저 눌러주세요. 그럼 현재 이렇게 빨갛게 자, red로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만들 준비가 돼 있다라고 화면에 나한테 보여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나는 top에서 봤을 때 이 위치에다가 키값을 만들어 줄 거야. 그러면 자, set key 왼쪽에 이 set key 버튼이 하나 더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요 위치에서 클릭해서 요 키 버튼, set key 클릭해 주시게 되면 현재 영 프레임에 요 위치의 값이 들어가게 되는 거 어디에서 하단에 있는 trackbar에서 확인해 주실 수가 있어요. 자, undo로 일단 되돌아가고요. 현재 trackbar 보시게 되면 자, 영 프레임 위에 아무것도 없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영 프레임 위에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영 프레임 time slider 움직여 놓고 자, 여기 열쇠 버튼, set key 버튼 클릭해서 키값을 부여를 해준다면 클릭 보시는 것처럼 trackbar에 이렇게 keyframe이 만들어지는 거, 키값이 들어가는 거 확인이 되시는 거죠. 자, 이렇게 해놓고선 나는 백 프레임에다가 또 원하는 키값을 부여해 줄 거야. 그러면 time slider를 이렇게 움직여서 백 프레임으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자, 얘가 어떻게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여기에서 끝나는 키값을 만들어 줄 거야. 그러면 마찬가지로 set key 클릭해서 키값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백 프레임에도 키값이 들어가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자, 그러면 나는 이제 키값을 다 부여를 해줬어. 자, set key 클릭해서 나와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time slider를 움직여 볼까요? 자, 현재 영 프레임에서 time slider 움직여서 주전자가 백 프레임에서 요 위치로 이동하는 거 확인해 주실 수가 있는 거죠. 다시 time slider 움직여서 이렇게 움직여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얘를 나는 어떻게 해줄 거냐면 애니메이션 time control 어디라고 했어요? 오른쪽에 우리가 예전에 이제 뭐 동영상 같은 거 볼 때 주로 사용했던 버튼들 걔네들하고 똑같죠? 자, 가운데 있는 게 play animation. 자, play animation 클릭해 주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애니메이션이 재생이 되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현재 top에서 재생이 되는 이유는 내가 top view를 선택해 놨기 때문에 top view에서 재생이 되는 거예요. 자, perspective에서 확인을 하고 싶다. 그러면 perspective viewport를 선택만 해주시면 perspective에서 재생이 되는 거 확인해 주실 수가 있고요. 자, 재생 멈출 거야. 마찬가지로 자, stop animation 그 자리 다시 한번 클릭해 주시게 되면 stop 멈추는 거 확인해 주실 수가 있는 거죠. 자, 현재 나는 삼십이 프레임에서 멈췄어. 그러면 자, 제일 앞쪽으로 영 프레임으로 가고 싶다. 자, 그러면 여기 Go to Start 클릭해서 영 프레임으로 한 번에 이동을 해 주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 프레임으로 이동하고 싶어. 자, Go to End 클릭해서 마지막 백 프레임으로 이동을 해 주실 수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플레이 버튼 눌러서 Stop해서 나는 오십이 프레임에서 멈췄어. 그러면 여기 Previous Preview에서 자, 일 프레임씩 앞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 갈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Next Frame 해주시게 되면 이렇게 다음 프레임으로 이동을 해줄 수가 있고요. 자, 키값을 부여를 해 주실 때는요. 지금처럼 내가 움직이는 행위에 대해서만 키값을 주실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자, 일단 delete에서 한번 지워주고요. 자, teapot을 다시 한번 이렇게 그려주고요. 자, 얘 크기가 변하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주고 싶다 하시게 되면 자, 일단 요 값에서 set key 눌러주시고요. 자, 영 프레임에선 요 크기를 키값으로 부여하고 싶어. 그러면 자, 일단 요 상태를 자, 열쇠 버튼 클릭, 자, 키 버튼 클릭해서 요렇게 키값을 주시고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하단에 있는 trackbar에 이렇게 키값이 들어간다고 했었죠. 자, 이번에는 백 프레임에다가 키값을 줄 거야. Time slider 움직여서 백 프레임에다가 갖다 놓고요. 자, 어떤 viewport에서 하든지 상관없어요. 나는 top에서 스케일 사용해서 자, 이렇게 확대가 되는 애니메이션 만들어 줄 거야. 자, 스케일로 확대를 해주고선 그 다음에 set key 마찬가지로 열쇠 아이콘 클릭해 주시게 되면 현재 이렇게 스케일로 커진 상태가 키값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자, set key 클릭해서 나와 주시고요. 자, 영 프레임에서 자, time slider 움직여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커지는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플레이 버튼 눌러서 확인해 주시면 이렇게 커지고 있죠. 자, front에서 확인할 거야. Front viewport 선택, left viewport 선택, perspective viewport 선택. 내가 원하는 viewport 선택해 주시면 거기에서 재생이 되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나는 지금 현재 이렇게 크게 확대가 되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었는데, 자, 중간에 자, 현재 영에서 백 프레임까지 만들어 놨으니까 한 오십 프레임 정도에다가 자, 축소가 됐다가 다시 커지는 그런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주고 싶어. 그러면 자, 영 프레임에서 자, 오십 프레임으로 time slider 움직여 주신 다음에요. 다시 set key 들어가서 이렇게 더 작게 축소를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자, 키, 자, set key 클릭해 주시게 되면 자, 오십 프레임에 축소가 되는 애니메이션이 들어가는 거죠. 자, set key 나와 주시고요. 다시 한번 영 프레임에서 이렇게 time slider 움직여 주시게 되면 이렇게 커지는 거죠. 자, 플레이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작아졌다가 커지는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애니메이션은 그 어떤 형태로도 다 만들어 주실 수가 있어요. 자, teapot 다시 지워주시고요. 자, 영 프레임에서 이번에는 똑같이 teapot을 만들어 주는데요. 자, 얘가 움직였다가 점점 점점 작아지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주고 싶어. 그러면 자, 일단 영 프레임에서 자, set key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현재 이 상태를 키값으로 만들어 줄 거야. 자, 마찬가지로 열쇠 모양의 자, set key 눌러주시고요. 자, 나는 백 프레임으로 이동을 해서 얘가 이렇게 move로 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이동을 하면서 축소하는 애니메이션. 자, 스케일 값 들어가서 이렇게 축소를 시켜주고 자, 열쇠 모양의 set key 버튼 이렇게 클릭해 주시는 거죠.
자, 이제 다 만들었어. Set key 나와 주시고요. 자, 영 프레임에서 자, 백 프레임으로 이동을 하면서 점점 점점 오른쪽으로 가면서 작아지는 애니메이션 플레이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애니메이션은 본인이 원하는 어떤 형태로든지 간에 만들어 주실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set key 버튼이 아니라 자, 키값을 자동으로 생성해주는 auto key로 한번 작업을 해주려고 해요. 자, 다시 한번 teapot 지워주시고요. 자, 새로운 teapot을 제작을 해서 처음에 했던 것처럼 얘가 현재 이 자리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줄 거야. 이번에는 auto key를 활용해서 만들어 줄 거야. 자, 그러면 자, 일단 time slider 영 프레임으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auto key 눌러주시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time slider 백 프레임으로 이동을 해서 top에서 move로 움직여 주시면 내가 움직임과 동시에 백 프레임에도 키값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영 프레임에도 키값이 들어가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auto key에서 나와 주시고요. 처음으로 돌아가서 플레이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처음에 위치한 자리에서 백 프레임으로 내가 이동한 자리까지 움직이고 있는 애니메이션 만들어지는 거 확인이 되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auto key는 키값을 자동으로 생성을 해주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보면 자, teapot 요렇게 만들어주고선 자, 영 프레임에서 auto key 클릭하고 들어가서 자, 내가 원하는 프레임 값으로 time slider를 움직여주고 현재 이 자리에서 어떠한 변화를 주시게 되면 그 변화한 최종 값을 현재 해당하는 프레임에 키값을 부여해주고 그 다음에 초기에 있는 상태를 영 프레임에 자동으로 부여를 해주게 돼요. 그래서 auto key 클릭해서 나와 주시게 되면 원래 있던 상태에서 최종적으로 내가 변화를 준 마지막 자 오십 프레임의 그 상태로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현재 내가 영 프레임에서 오십 프레임까지만 제작을 했기 때문에 오십 프레임에서는 멈춰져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나는 백 프레임에다가도 원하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서 키값을 부여해주고 싶어. 그러면 자, time slider 움직여서 오십에서 백 프레임으로 이동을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나는 auto key를 사용할 거야. 자, auto key 클릭해 주시고요. 확대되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줄 거야. 스케일로 이렇게 크기를 키워주시면 자, auto key 해제하고 나서 확인해 봤더니 백 프레임에 이렇게 키값이 들어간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오십 프레임, 백 프레임, perspective에서 오십, 백 프레임, 오십, 백 프레임 이렇게 해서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나는 지금 현재 이렇게 천천히 흘러가고 있는데, 자, 얘를 조금 더 빨리, 자, 이동도 빨리, 확대가 되는 것도 좀 더 빨리, 속도를 빨리 해서 만들어주고 싶어 라고 하시게 되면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은 있지만, 자, 원하는 키값의 위치를 이동을 시켜주는 방법이 있어요. 자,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진 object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요. 보시면 현재 영 프레임, 오십 프레임, 백 프레임에 키값이 만들어졌다. 그러면 나는 여기 trackbar 부분에서 드래그 또는 클릭이라는 방법으로 원하는 키를 선택해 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오십 프레임에 있는 키값을 선택해 주고 드래그해서 이십 프레임에다가, 자, 백 프레임에 있는 것을 드래그해서 사십 프레임에다가 옮겨 놓을 거야. 그러면 당연히 이 프레임이라는 거는 또 다른 말로 하게 되면 시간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자, 영 프레임에서 플레이 하시게 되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동을 하고 확대가 되는 거 확인이 되시죠. 당연히 나는 현재 키값을 사십 프레임 정도로까지만 만들었기 때문에 뒤에서는 어떠한 일도 벌어지지 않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간단하게 애니메이션이라는 것은 뭔가, 그리고 자, 프레임을 지정해서 애니메이션을 제작을 할 때는 자, set키와 auto키를 어떻게 활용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자, 이렇게 해서 기초 부분을 알아봤고요. 자, 애니메이션 부분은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부분이에요. 그리고 범위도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일단 기초가 탄탄해야 그 다음 작업이 되기 때문에요. 하나하나 알려드리는 개념을 정확히 이해를 하셔야지만 그 뒤에 작업이 돼요. 자, 그래서 정확히 set키와 auto키 개념과 사용법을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다음 강에서 이제 속도를 조절하는 방법을 배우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번 수업 일 강 애니메이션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